좀 반응이 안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뭐지? <laughs> 이런 느낌? 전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마이크 볼튼 편에 출연을 요청을 받았을 때 마이크 볼튼 편에 내가 왜 나가지? 라는 그런 생각도 있었고, 부디 그대 나를 안아줘. 이 얼굴에 나올 수 없는 허스키한 보이스 뭐 이런 거. <laughs>
그대의 추억에 사랑하면 될 텐데 잊혀질 수 없는 게 그런 게 사랑이.
네, 안녕하세요. 가수 서지안입니다. 2015년에 드디어 밝았습니다. 2015년에는 모두 행복하시고 기분 좋은 일만 가득하길 서지안이 기원하겠습니다. 2015년 파이팅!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크게 달라진 건 뭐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소수의 분들이 조금 이제 알아봐 주신다는 거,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네, 직접 연락을 드렸죠. 불후의 명곡 무대에 서고 싶다라는 걸 이렇게 연락을 드렸고, 불후의 명곡에 저는 왜 안 불러주시는지 <laughs> 항상 좀 서운했던 게 좀 있었어요. 그래서 뭐 연락을 드렸는데 좀 반응이 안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뭐지? <laughs> 이런 느낌? 좀 그런 느낌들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만큼 자신의 목소리에 자신이 있었나 보네요.
네, 항상 목소리에는 자신 있습니다. 네. 정말 무대에 서고 싶었고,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을 저도 시청자 입장으로서 토요일마다 6시에 항상 보는 입장으로서 항상 거기에 무대에 서는 가수들이 항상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래도 나름 가수인데 그 무대에 한번 서고 싶다라고 제가 먼저 연락을 드렸죠. 그때 불렀던 곡이 심규선 씨의 부디라는 곡을 불렀어요.
다시 한번 나를 안고 제발 지친 나를 일으켜줘. 우리 사랑했었던 날들 아직 모든 것들이 꿈만 같아. 부디 다시 한번 나를 깨워 Oh, 제발.
가사가 그때 제가 처해 있는 그 심정하고 가장 잘 매치가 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부디로 선택을 해서 불렀던 기억이 있어요. 부디 그대 나를 안아줘, 흔들리는 나를 일으켜, 제발 이 거친 파도가 날 넘어뜨리려 해. 네, 이런 노래예요. 가사가 마치 파도가 저를 지금 이제 무너뜨리려고 하는데 좀 살려달라고 <laughs> 하는 그런 가사였던 것 같아요. 네, 좀 절실하게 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심정하고 그 부디라는 가사랑 너무 잘 맞아떨어져서 그 노래만 들으면은 굉장히 눈물이 나는 거예요. 눈물이 나고, 아 진짜 이 무대에서 이 노래 한번 불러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좀 가득했던 것 같아요. 네.